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모든 성도 여러분의 가정에 넘치시기를 소원합니다. 실업인의 기도회가 저녁 예배 후 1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오늘 저녁 예배는 교회 설립 43주년 기념 소프라노 박비송 초청 찬양 토크 콘서트가 열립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이 자리에 온 것은 제가 뭐 저를
이번 주 두 분 오셔서 리허설까지.
구주 예수님 주의 성령님 갚을 길 없는 은혜, 이 생명 바쳐 이 몸을.
봄 대신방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각 교구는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식당 운영이 정상적으로 시작됩니다. 점심 식사와 교제를 나누고 가시기 바랍니다. 연합구역 예배가 다음 주부터 시작됩니다. 교사 세미나 피플 퍼즐이 3월 25일까지 계속 진행됩니다. 새가족 모임이 10주 동안 열립니다.
이상 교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